같아.
여기 누가 숨어 있잖아.
엄마 두더지야 우리.
으악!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우리 두더지 이총사야.
이총사야. <laughs> 가자, 올라가자.
그럼 이거 받아봐.
올라가자.
안녕.
누군가 숨어 있는데 또? 음?
먼저 봐요, 그 반항 하나, 봐봐.
뭐 있어, 나은아? 어, 나은이 손가락이 없어졌잖아. 어, 여기 누구 있는데? 누구냐, 너? 나은인가? 아, 하은이었어. 들어가자.
나 우리 집 막, 막 내가 좋아해요. 내가 좋아하니까 얘도 좋아하고 얘도 좋아해. 오빠가 준 걸 먹어.
오빠가 준 거 먹으래.
초초코에 먹어요. 이거 내 거야. 나, 나,
뭐 이렇게 먹으면.
아니 너.
무슨 노래 할까?
안돼 안돼 안돼. 해피 해피
Happy birthday to you.
Happy birthday to my dad. Happy birthday to you.
다 같이 후 와!
먹.
자, 친구들, 친구들 예쁘게 웃으면서 봐야 돼.
어허!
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
나 이거만 먹고 있다.